자, 오늘은 라이브는 아니고요. 어, 그쇳물 쓰지 마라 예, 노래 챌린지가 있다고 그래서 챌린지가 있다고 그래서 한번 해서 올리겠습니다. 가슴 아픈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. 예, 좀 갑시다. 광염의 청년이 사그라졌다. 그 쇳물 쓰지 마라. 자동차를 만들지도 말 것이며 철근도 만들지 마라. 가로등도 만들지 말 것이며 봇을 만들지도 말 것이며 하늘도 만들지 마라. 모두 한이고 눈물인데 어떻게 쓰나. 그 쇳물 쓰지 말고 맘씨 좋은 조각가 불러 살았을 적 얼굴 찰흙으로 빚고 쇳물 부어 빗물에 씻거든 정성으로 다듬어 정문 앞에 세워두게. 가끔 엄마 찾아와 내 새끼 얼굴 한번 만져보게. 노동자가 정말로 힘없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 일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쇳물 쓰지 마라 였습니다.